유효기간이 지났거나 복용하지 않는 폐의약품을 어떻게 처리하고 계신가요? 이달부터 서울의 모든 자치구는 우체통을 활용한 폐의약품 수거를 시작했습니다. 이초원 기자입니다.
폐의약품이 매립되거나 하수구로 버려질 경우 환경오염을 발생시킬 수 있고 약의 항생성분은 슈퍼박테리아의 내성을 강화시켜 사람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자치구들은 전용 수거함을 설치해 폐의약품을 모으고 있지만 이용률은 저조한 상황. 상황이 이렇자 서울시가 우정사업본부와 협력해 새로운 수거 대책을 내놨습니다. 전용 수거함에만 버릴 수 있었던 폐의약품을 일반 우체통에도 버릴 수 있게 한 것. 우체통에 배출된 폐의약품은 집배원이 수거해 보관처로 운송하고 자치구가 최종적으로 소각장에서 안전하게 폐기하고 있습니다.
폐의약품이 기존보다 더 많이 올바르게 배출할 수 있는 시스템이 추가된 것이고요. 또 주민들의 폐의약품 배출 편리성을 높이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어서 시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주민들께서 배출한 폐의약품은 환경오염이 없는 소각 방식으로 최종 처리되고 있습니다.
우체통에 폐의약품을 버릴 땐 주민센터에서 배부하는 전용 봉투를 사용하거나 일반 봉투에 밀봉한 뒤 폐의약품이라고 적어 우체통에 넣으면 됩니다. 다만 우편물을 오염시킬 수 있어 물약은 기존처럼 주민센터에 설치된 전용 수거함에 버려야 합니다. 폐의약품 전용 수거함 위치는 스마트 서울 맵에서 확인할 수 있고 우정사업본부 홈페이지에서 우체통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.